녹화 시작하겠습니다.
I want some cocktail.
칵테일, 칵테일, 칵테일.
I want some I want some.
자, 여러분 <laughs> 안녕하십니까. 주간 아이돌. 저희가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우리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골적으로 시청률을 위해서 대단한 분들을 오늘부터 줄줄이 모실 겁니다.
하지만
그 제1탄 오늘 어떤 분들이 나올지는 아직 여러분들께 공개 못해요.
Top secret baby 칵테일.
예. 아, 그럼 왜 자꾸 칵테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틀 후면 새로운 음악 시장이 형성이 됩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유대준, 대준 씨의 음악이 새롭게 여러분께 선을 보이게 됩니다. 독립한 거냐고요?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누구한테 얘기하는? 아, 예.
아, 여기 대준이라는 이름으로, 예, 데프콘 이름을 버린 건 아니고요. 아, 원래 본명이잖아요.
네.
형돈이와 대준이에서 이 대준이가 추구하는 그런 음악, 예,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자, 우리 유대준 씨 앨범 이틀 후면 대준이 앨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1탄.
대준, 네, 대준. 대준 AKA 데프콘. 올여름 칵테일과 함께 제대로 된 워터파크송을 보여드리죠.
아, 왜 이렇게 다른 데서 홍보할 데 없어요?
없어. 나 혼자 산다해서 홍보 안 해.
<laughs> 아, 그리고 지금 데프콘 씨가 뮤직비디오를 찍느라고 지금 48시간 동안 잠을 잘 못 자서 지금 말이 두서가 없고 앞뒤가 안 맞고 핵심이 없더라도 많은 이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밖에 없어. 예, 예, 지금 씻고 왔어요. 예. 아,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이렇게 바빠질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늘 감사하게 살겠습니다. 얘들아, 나와. 나와, 뭐 시간 기다려.
자, 우리 주간 아이들 또 다른 가족입니다. 우리 일훈이와 보미, 도니.
아셤 칵테일.
아, 저 잠깐.
돈이.
아이고, 아니 뭐 홍보도 중요한데 타이틀만큼은 제대로 해주셔야죠.
아니, 돈이. 예. 알았어, 알았어. 예. 8월 9일 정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 타이틀은 해주셔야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야, 여기 아니면 기댈 데가 없어.
그러게요.
네.
도니.
코니?
뽀미.
훈이?
자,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이 음을 만들어 주시는 분, 보미, 역시 보미.
아, 저 만들었어요. 네. 저희 에이핑크 노래 No No No로.
네.
노노노노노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노노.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자, 앉으실게요.
그래요?
아!
노노노노노 그렇게 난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얘가 일어나라.
자, 우리 에이핑크가 지상파 1위!
빠빠라빠빠빠빠빠빠라빠 헤이라 빠빠라빠빠빠라 빠빠라빠빠라빠빠.
데뷔 3년 만인가요? 4년 만인가요?
3년 만.
3년 만에 드디어 No No No로 1위를 했습니다.
어디서 일했어요?
아, 뮤뱅.
어디? 뮤뱅?
예, 음악은행에서.
잘했네.
예. 야, 우리 드디어 에이핑크 첫 1위였죠?
네.
네.
축하한다, 보미야.
예.
축하해요, 누나.
쭉쭉쭉 뻗어나가고 에이핑크.
저희는 언제쯤 1위?
예. 아, 이제 보미 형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니, 이 팀 너무 자기를 <laughs> 드러내려고 그래요.
많이
좀 기다려봐요.
야, 은지가 아무래도 좀 역할을 많이 했겠지?
저 다 들리거든요. 자, 오늘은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도니 보미 팀과 코니 후니 팀이 키워드와 관련된 문제를 풀어서 더 많이 맞히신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네.
먼저 드시고 싶은 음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초능력.
음식이요.
아, 음식이요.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48시간 동안 잠을 못 잤네요.
잠은 적당히 자줘야 됩니다.
야, 살다 보다 이런 일 있네요. 예.
음식 뭐요?
떡볶이.
네. 어? 떡볶이 맛있지. 보미 형은?
비 오는 날
떡볶이.
저는 1위를 했으니까 케이크.
케이크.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퀴즈를 풀려면 제작진이 제시하는 미션을 성공하셔야 됩니다.
네.
네.
뭐야?
아, 무섭다.
뭐야, 세족식이야 뭐야?
둘이 힘을 합쳐 더 많은 양의 물을 짜내는 팀에게 문제를 먼저 풀 기회를 드립니다.
아, 그럼 무조건 북근형 내가 이기죠.
아직도 모르는 거야. 내가 짜는
혼자 짜도 찢어지는데.
7명 멤버 전원이 남달리 아름다운 콧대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는 콧대 미남그룹 인피니트. 그중에서도 최고는 아이돌이 뽑은 보험 들어주고 싶은 콧대에 선정된 엘의 콧대다. 다음 중 엘의 콧대는 무엇? A. 이 콧대, B. 요 콧대.
알겠다.
옹성성 브라더스.
아, 이거 짜야죠. 진짜 어성성하네, 진짜. 아, 물을 흠뻑, 물기를 흠뻑.
아, 많이 짤수록 좋은 거구나.
자, 잡아요.
아예 그냥 물을 퍼다 흘리셨네요.
아, 정말. 야, 그 아까운 물. 자, 여기 잡아. 잡아. 이리 잡아. 자, 조심해야 돼. 한 방울 한 방울이 아깝다. 물은 지구의 자산이야. 자.
아니, 그리고 보통 북근 형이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불쌍해.
아, 나 이거 알 것 같은데.
네, 제가 손을 잡을게요.
아, 네가 내 손을 잡아.
네.
내 손을 잡으면 같이 짜는 거잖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어성성하다.
됐어, 이 정도만 해.
자,
예.
참고로 두 번째 문제부터는 적실 수 없습니다. 수건을.
아, 그런 거는 일찍 일찍 말씀을
아,
죄송한데 지금 말랐거든요?
해주.
지금 말랐어요. 알랑가 몰라.
지금 이걸로 닦아도 될 것 같아요.
야! 아, 뭐 하는 거예요? 한 손으로 빼셔야죠.
물을 다 넣는.
두 손으로 빼는 게 어딨어요.
아, 한 손으로 빼야 돼요?
한 손으로 빼야 돼요. 아니, 뭐 하는 거야.
맞아요.
물밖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럼 한 잔으로 바뀌어요. 다음 판에부터 물을 못 잔다고요?
물을 못 적신다고요.
야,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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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아, 여기 안에서 또 짜야 되는 거예요?
네, 여기서 또 짜야 돼요.
자, 둘이 같이 자요, 둘이.
지금 흐르는 물만 저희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 살짝만 짜요.
살짝만.
지금 살짝만 짰는데 저희 넘은 것 같은데?
아, 우리 짜고 난 다음에 얘기 좀 어떻게 해. 이거 지금 거의 다시 해요.
맞아요.
정말.
자, 누가 이겼습니까?
에헤이.
정답.
아대 팀이 물의 양이 더 많습니다.
Yes!
왜?
아, 지금 뭐야 이거?
자, 저희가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사기야 사기.
그러니까요.
저희가 같은 샵을 다녀요.
네.
그래서 가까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단 말이죠.
그리고 또 평소에 또 그 L군의 또 열성 팬 아닙니까?
예?
어?
아, 팬, 그냥 팬이잖아요.
<laughs> 팬.
서로 편해주는 거지 뭐.
네.
아, 그래.
둘 다 인피니트 선배님 맞아요?
인피니트 맞아요. 인피니트.
그럼 B는 뭔가 우현 선배님 같아요.
빨리 고르시라고요.
나도 뭐 맞아.
코가 뾰족하고 A는 좀 뭔가 좀 둥근데.
자, 그럼 우리 아재의 선택은 A!
아이, 참.
정답은 A 이코때 맞습니다.
아, 우리 역시 보미 양이,
오, 진짜 맞네?
역시 우리 보미 양이 인피니트 사생팬
아, 이런
네.
출신답게.
<laughs>
아니에요.
다음 영상은 공연이 끝난 후 밴으로 돌아가는 엠블랙 승호의 모습이다. 경호원의 안내에 따라 밴으로 이동하던 승호는 실수로 다른 가수의 밴 문을 여는데 과연 이 밴의 주인은 누구?
어머, 저도 저런 적이 있어요. 어이?
A. 비스트, B. 샤이니.
아니, 우리 이룬이는 어디 어떤 차를 탔는데?
그때 당시에 레드애플 선배님.
아, 레드애플 차를 잘못 탔구나.
아, 레드애플 빨간 사과. 일단은 이게 대결을 해야 되잖아요. 물을 비우고.
저기요, 근데 한번 인간적으로 합시다.
예.
저
네.
예?
다시 한번 들어가.
이거 다 말랐어요.
아이, 그러지 마.
뽀송뽀송해요.
다시 한번 합시다.
아이.
이봐요.
그러면 보미한테 이거 한 대 맞아요.
저 맞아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한 대, 진 사람이 한 대 맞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바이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데프콘 씨.
Yes!
장난 아니죠? 이거 진짜 세요.
아, 아니에요. 그래봐야 뭐.
그러면 어깨
수건이 너무 나이스.
얼마나 세게.
여기, 어깨 여기.
아, 머리죠. 무슨 소리예요.
머리 하지 마요. 왜냐면
뿅망치로 어깨 맞아서 재미 본 사람이 있습니까?
이런 거 맞아가지고
얘는 초심 안 찾을 거예요? 물 한번 짜게 해드릴게요.
제대잖아요.
아, 그래봐요.
나
그래봐요. 걸그룹이 때려봐야 얼마나 세겠어요.
인터넷에서 이게 돌려치기 짧은 거 봤어요.
에. 세게 세게 풀 파워로.
미끄러지면 안 될 텐데.
괜찮으세요?
강호, 적셔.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리 가져와, 이리 가져와. 아, 괜찮아, 보미야. 오빠 쿨해. 그럼. 이게 잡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으세요?
까짓 거 아프면 병원 입원하고 말지 뭐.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정도로 타격이 있을 사람 아닙니다.
자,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요?
자, 졌어요? <laughs> 자, 졌어요.
자, 샤이니로 가?
샤이니.
샤이니로 가자. 한번 가자, 그냥 가보자, 뭐. 한번 믿어보자.
하나, 둘, 셋, 샤이니!
정답은 B 샤이니 맞습니다.
야! 봐봐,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
맞네요.
잘했어요.
아, 센터를.
아우, 그렇네.
저기 혹시 오목도요?
탈락.
시크하고 도도한 매력이 넘치는 FX의 크리스탈.
어? 오디션?
최근 공개된 오디션 영상에서도 지금과 다를 바 없는 미모와 시크함으로 주목받았다.
아이, 그럼.
이 오디션 당시 크리스탈의 나이는 몇 살? A. 13살, B.
나이 맞추는 거였어?
아, 한 살 차이밖에 안.
14살.
에이, 이건 만이냐? 미국 나이냐? 우리나라 쪽 나이냐? 달라.
자, 짜세요.
자, 우리도 맞읍시다, 그러면.
아, 맞아야 돼요?
아이고, 물을 다시 한번 적시려면.
불편하게 일훈이가 보미를 때려.
아, 어떻게 때려요?
근데 보미가 우리 주간 아이돌에서 일훈이보다 단기간에 빨리 캐릭터를 잡네.
네.
어? 일훈아, 너 밀리면 안 된다.
아.
그럼 바로 저기 링광 문자 들어와.
링광이요? <laughs> 링광이요?
아니, 전달됐으면 됐는 거야.
에이, 설마, 보미야. 오빠 일부러 작전이야.
네.
설마 때리겠어?
아, 진짜 때리셔도 돼요. 전 이런 게임 좋아해요.
제가
정말이에요?
네.
아이.
아, 나는 마음 약해가지고 절대 그런 게.
아, 전 오히려 왜 이렇게 살살 때리는 그런 게 더 짜증나요.
아, 어떻게 제가
그럼.
그러면 우리는 이걸로 안 하고요. 이건 여자가 남자를 때리는 건 괜찮은데 그러면 여기 손대. 괜찮아요?
아, 예, 이 정도는.
손대.
아, 이거는 때릴 수 있어요.
손대 괜찮아, 손대. 손대 한 번.
네, 이건 때릴 수 있어요. 힘 빼면 빼야 안 아파요, 이거.
아, 그래?
네.
와.
이게 뭐예요?
야, 우리한테 물어보니?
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요, 맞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그럼 저희가 합니다.
무슨 소리예요?
저희가 이겼잖아요.
이게 우리가 이겨가지고 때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건 한번 짜시라고요.
응. 아, 뭐 이거 짤 필요 뭐가 있어요? 우리가 무조건 이겼지.
나올 방법은 없어.
스피드하게.
스피드 간다. 하나,
야! 야! 야!
저희가
아저씨!
이거는
이거 포크레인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가 이겼잖아요.
불부저죠.
자, 저희가 이겼습니다. 자, 우리 왜 팀이 승리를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아, 미치겠다. 13살이면 초등학생이고
예.
네.
14살이면 중학생이거든요.
네.
그렇네. 교복을 안 입고 있었다.
그렇지!
보통 오디션 볼 때 교복 입지 않아요?
어우, 소름 돋아.
아니죠. 오디션 볼 때 좀 더 꾸미고 가고 싶으니까.
와, 너 맨사냐?
아니야, 보통 학교 끝나고 가.
아니에요.
이야. 아, 되는 A!
에이!
아니, 교복을 안 입었어.
정답은
B죠?
B 14살입니다.
자, 겸손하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번 붙여봐.
아, 예.
뒤집어놨잖아, 뒤집어놨잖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착하다, 야.
네.
외계에서 온 초능력자라는 독특한 컨셉으로 활동 중인 엑소. 12명의 멤버는 각각 한 개의 초능력이 있는데 리더 수호는 물을 다스리는 능력, 카이는 순간이동 능력, 레이는 힐링 능력, 시우민은 결빙 능력. 그렇다면 찬열의 초능력은 무엇?
아, 나 찬열이.
A. 빛을 내는 능력, B. 불을 다스리는 능력.
저 이거 알아요. 저 이거 알아요.
너만 아니?
찬열이가 누구지?
다 알지.
아, 야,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한 번으로는 아직 다 못 외우겠는데.
얘가 지금 찬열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짧게 없잖아요. 뿅망치로 있는 김에 데시벨 측정합시다. 늘 하던 걸로.
참참참 안 하고요?
참참참 하면서. 그러면 보미 형이 참참참해서 이기면 때리고 우리가 먼저 맞추고 지면 여러분들은 안 맞고 문제를 먼저 맞힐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뭐라고요?
그죠?
아시겠죠? 자, 보미 형. 나와.
아, 이거 잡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네, 그죠?
예, 예.
저기 김보미 씨, 우리 둘
윤보미요.
중에 하고 싶은 사람 고르세요.
데프콘 선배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참참참 할 수 있지, 보미야. 늘 때리던 얼굴이잖아.
보미야, 오빠 눈 보여?
아, 무서워.
보미야 할 수 있어. 때리자, 때리자.
네.
참.
그렇지, 좋다.
참. 참!
네.
참.
그렇지, 좋다.
참. 참!
아니, 너무 늦었어. 그죠?
무슨
너무 늦었죠?
골라주세요.
말씀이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골라주세요.
너무 늦었죠?
아니죠.
저희가 고개를 먼저
늦었죠?
야,
돌렸어요.
너무 늦었죠?
저희가
데프콘 팀 승.
제가 빛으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 찬열이?
네.
불은 누군지 알아?
디오.
와가지고. 아, 디오는 번개고.
아, 진짜요?
아닌데?
<laughs> 야, 얘 맞다. 맞어, 몰라. 얘들아.
잠깐만. 번개는 레오인가?
레오는 빅스.
레오는 믹스예요.
에, 모르겠다. <laughs> 자, 우리 어덩덩 브라더스는 정답을 B로, A로 한다.
넷. A로 한다.
정답은 B. 불을 다스리는.
자, A라며.
아니에요. 이거 무슨 오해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보미 양 예쁘게 또 한번 해주세요.
아니에요.
앉아, 앉아. 틀릴 수도 있어. 괜찮아.
그래요.
빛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백현이가 빛이지.
아, 있구나.
아, 맞네. 죄송합니다.
아, 저런 게 있구나.
아, 이거 참.
불은 누구예요?
자,
엑소 팬들 미안합니다.
방금 카이가 불이었다고요.
예?
에?
찬열이가
찬열이가 불이었다고요. 그리고 레이가 빛.
아, 레이가 있어요?
레이는 누구?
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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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
백현님이.
페이? 페이는 미세이 아니야?
샤이니 종현이는 별로라는 독특한 이름을 가진 닥스훈트 강아지를 키우고 있다.
귀여워.
이 이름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데.
별로가 처음에 숙소에서 하루 정도 잠을 잤어요. 근데 그만 내 티셔츠에 변을 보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아, 진짜 별로다. 그래서 이름이 별로가 됐어요.
별로의 이름을 지어준 샤이니 멤버는 누구? A. 키, B. 민호.
묵찌빠로 갑시다.
묵찌빠.
묵찌빠.
보미 형이 하실래요?
아, 예.
거의 둘의 대결 구도로 약간.
왜 자꾸 나, 아니 왜 자꾸 나 봄이랑 붙어?
아, 우리 보미 형이 잘하니까.
이러다 정말 너랑 정들겠어.
어? 예능 신동이에요, 우리 보미 형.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가위.
아이씨.
왜요?
잠 좀 주무시고 오실게요. 안 되겠어요. 아이씨.
뭐가 아니에요? 재밌잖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Yes.
아니, 묵찌빠 하자면서요.
예, 졸려서 그래. 자, 긴장하시고.
아, 잠시만요.
아, 뭐야? 들어가잖아, 공격. 자.
그게 박자가 딴, 딴, 딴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아니, 내 마음대로지.
그거는
변칙이지.
아, 그래요?
변칙이야.
어.
파!
오, 좋아! 오, 좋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야, 잘한다. 보미 잘한다.
야, 이런 게 어딨어.
야, 잘한다.
내가 기뻐하고 안타까워하는 순간에 바로 들어오는 게 어딨어.
정신 차려야죠. 집중력 차이니까.
아, 때리는 거예요?
그건 안 되더라.
아니, 참참참 해야죠, 또. 리듬 타죠.
맞다. 참, 참, 참!
오케이! 침 흘렸다, 침 흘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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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맞기는 왜 이러냐, 맞아요.
아니, 내가 이만큼 뭐 웃음 했으면 된 거 아니야.
예?
너가 날 생각하는 것만큼만 때려.
보미야, 죽여, 죽여, 죽여.
진짜요? 저 진짜 세게 때려요?
좋은 줄 알았. 나 성격 좋은 줄 알았.
아, 괜찮아. 세게 이게 뿅망치를 안 아파.
진짜 괜찮아요?
에, 나 성격 좋은 줄 알았더니.
아,
아.
야, 이 자식.
진짜, 진짜, 진짜 죄송해요.
네가 한 번씩 뭘 하고 나면 이렇게 다들 조용해진다.
괜찮아, 잠 깬다, 야.
부자 뭐였죠?
개.
개 이름이 뭐냐고? 별로.
별로.
누구 티셔츠에다가 볼일을 봤냐?
별로 이름을 지어준 샤이니 멤버는 누구?
아, 뭐라고?
개 이름을 지어준 멤버.
개 주인이 누군데?
종현.
종현이 형, 종현이 형.
종현이가 누구 옷에다 똥을 쌌다고?
엑소.
아니, 종현이.
아, 엑소.
액션.
종현이가 엑소 티셔츠에 똥을 쌌는데 그걸 누가 치유해줬다고?
엑소의 멤버. 네이마루.
아, 네이마루가 치료를 해주고.
그렇게 된 문제가 되게 길었구만. 저 이거 알아요.
저도 알아요.
진짜요?
보미 양 알아요? 보미 양 누구 같아요?
아니, 저 몰라요.
저 알아요.
저는 왠지 키 선배님.
That's right, that's right, that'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알아,
good, that's good.
야.
알아.
Sounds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t's perfect, you know.
가, 빨리. 오케이.
아, 되는 키!
A.
라고 생각하실 것 같죠?
해요, 빨리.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아, B예요?
담당 PD가 비웃었거든, 방금. A 하니까 이랬어.
아,
B 같아, B.
B다.
B지.
예, 예.
왜냐면 제작진 반응도 잘 봐야 되거든. 응? 정답은 B!
정답은
아.
B, 위노마스입니다.
역시, 이 방송은 제작진들 분위기도 다 봐야 돼요, 보미야. 우리 에이핑크 지상파 1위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또 케이크를 또 준비해 주셨고.
우와. 어머.
떡볶이도 그냥 저희 선물이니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왜요? 소금?
허파는?
허파?
아, 깜짝이야.
허파에 바람 좀 소리 하지 말고.
와, 진짜 맛있다.
케이크 한번 먹어봐.
보미야 맛있니?
네.
앞으로도 계속 1등 해라.
떡볶이 5,500원, 케이크 10,500원, 합의 16,000원, 게임에서 진 코니 후니팀 돈으로 결제했습니다.
오케이.
이게 맛있어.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좀 먹어보고. 여기 떡볶이 여기 찍어가지고 먹어.